안녕하세요. 정우성 대표입니다. 자, 10월 달에는 미국과 중동 정세 불안으로 지수가 급락하면서 포스코홀딩스 역시 10월 중순에 테슬라의 실적 발표 관련해서 테슬라 주가가 급락한 영향으로 2차전지 수급이 빠졌죠. 포스코홀딩스 역시 10월 중순 50만원 초반대에서 40만원까지 20%가량 추가 반락하면서 30만원대까지 가는 거 아니냐. 자, 이러한 우려감이 컸었습니다. 자, 그러나 11월 초부터 지수가 반등하면서 특히 오늘 코스피 지수가 1.8%, 코스닥 지수가 4.5%를 급등을 보이는 이러한 장세에서 포스코홀딩스 역시 그동안의 하락을 뒤로하고 6%가 넘는 그러한 큰 폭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투신권과 보험권을 중심으로 해서 자, 오늘 기관 투자가가 6만 주 가까운 매수세를 유입시켰고요. 외국인은 소량 매도했지만 어제 같은 경우에 7만 주 가까이 매수하면서 포스코홀딩스 추가 급등을 기관과 외국인이 시사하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지난 7월 11일 39만원대에서 7월 26일 76만원까지 가면서 95%의 급등세를 보였죠. 이후 3개월 동안 가격과 기간 조정을 충분히 거쳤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40만원 부근에서는 여러분들은 포스코홀딩스를 분할 매수로 비중을 20%까지 늘려가시면서 제가 영상 중간에 드린 대응 전략과 함께 텔레방에서 수익 나는 핵심 정보뿐만이 아니고요. 타점까지 공유해 가신다면 포스코홀딩스로 11월과 12월, 내년 1월까지도 누적 수익을 확대해 가는데 크게 도움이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 채널 성장은 물론이고요. 자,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자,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림 기능까지 설정해 놓으시면 제가 포스코홀딩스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자동으로 팝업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편한 시간에 클릭하신 후에 시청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제 영상 보시고 항상 여러분들 11월, 12월 달에 특히 투자 전략 수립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라고 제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기능 말씀드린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가 7월 달에 100% 가까운 급등세를 보인 이후에 3개월가량 하락을 했습니다. 11월 초부터 이어지고 있는 반등세, 자, 오늘 시작했고요. 과연 11월, 12월 달에 어디까지 반등할 수 있는지, 반등한다면 저항선은 어디이고 목표가는 세력들과 기관들이, 외국인들이 어떻게 보고 있는지, 자, 그러한 부분들까지 제가 피터린치가 사랑한다는 피보나치 수열 분석을 통해서 미래 가격 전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포스코홀딩스 이슈 분석과 함께 자, 2차전지 관련 핵심 광물을 가공할 만하게 엄청나게 갖고 있는 포스코홀딩스의 저력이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자, 앞으로 수급을 유입시키면서 폭등시킬 것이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일부 외국계 보고서는 포스코홀딩스를 300만원에서 700만원까지 보고서를 쓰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리튬과 니켈 또한 핵심 광물들 어떠한 가치가 있기에 300만원까지 볼 수 있는지 제가 자세하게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요. 제가 영상 후반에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대박난 히든 종목 로봇 관련 제조는 물론이고요. SI까지 두루 기술력과 경쟁력을 갖고 있는 코스닥의 강소기업 시가총액 지금 1,500억밖에 안 됩니다. 삼성과 테슬라가 이 기업을 M&A 시장에서 눈독을 들이고 있죠. 시가총액 1,500억이 급등할 경우에 1조가 될지 1조 8천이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올해 들어서 8개월 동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800% 급등했고요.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700% 급등했죠. 이 종목은 시가총액 1,500억으로서 10배에서 15배 수익이 11월, 12월, 1월달, 2월달에 이슈가 부각되면서 급등할 때 여러분들은 익절을 통해서 미리 받아가신 종목으로 매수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급등할 때 익절을 통해서 이러한 대박 수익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이 히든 종목 제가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100% 무료 드리는 선물이니까 반드시 받아가셔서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으신 포스코홀딩스 우리 주주님들이 수급 분석 및 가격 전망을 해달라고 문자로 저한테 질문을 많이 주십니다. 잠깐 보겠습니다. 자, 올해 1월 초부터 10월 13일까지죠. 외국인들은 2천만 주가 넘는 매도를 하고 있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 300만 주가 넘는 매도를 하고 있죠. 자, 그러나 여러분 잠깐 보십시오. 7월 1일부터 주가가 39만 원에서 76만 원까지 갈 때 이러한 부분에서 외국인들은 그 이후에 3개월 반 동안 880만 주 매도, 200만 주 매도로 지금 외국인들은 상반기 대비 하반기 3개월 동안 330만 주 가까운 매수 우위 효과를 보이고 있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매도 규모가 상반기 대비해서 30% 이상 늘고 있습니다. 자, 기관 매도분을 외국인이 받아가고 있고요. 자, 기존의 외국인들은 포스코홀딩스를 철강업체로 알고 있기 때문에 철강산업의 퇴조와 함께 포스코홀딩스를 기존의 포항제철로 인식을 해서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2차전지 부문에서의 turnaround를 성공적으로 하고 있는 포스코홀딩스 주가 흐름을 아직까지도 모르고 있는 것이죠. 외국인들 long-term 펀드들이 있는 투자가들은 아직까지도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2차전지 부문의 그러한 모멘텀을 반영시켜주지 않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 상기시킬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아래 내용은요, 포스코홀딩스 최근 주가 흐름 및 향후 가격 전망인데요. 자, 잘 안 보이시니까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7월 11일 39만원에서 자, 7월 26일 고점 76만원까지 95% 급등을 했죠. 이번 주 10월 10일 49만원의 장중 저점을 찍으면서 76만원에서 자, 35% 하락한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60일 이동평균선이 자, 57만원이죠. 10월 13일 종가에서 12% 상승한 그러한 가격대입니다. 작년 9월 26일 21만원에서 올해 7월 26일까지 76만원 기록할 때까지 포스코홀딩스는 55만원 2배가 넘는 그러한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죠. 피보나치 수열을 대입해보면 조정비율 자, 38.2%를 적용하게 되면 55만원이죠. 50% 조정비율을 대입하게 되면 자, 지난 10월 10일 저가인 49만원이 나오죠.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자, 두 번째, 자, 그러면 49만원에서 앞으로 포스코홀딩스가 모멘텀을 다시 받아서 재반등할 경우에 목표가는 얼마가 될까 상당히 궁금한 사항이시죠. 자, 주목해 주십시오. 1차 목표치 68만원입니다. 자, 왜냐하면 1.381을 49만원 곱하기 하면 68만원이 나오죠. 2차 목표치 자, 79만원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49만원 기록 이후에 반등할 때 68만원과 79만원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 업데이트해서 영상을 촬영할 때 이러한 표 다시 한번 작성해서 업로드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자, 올해 하반기 리튬 생산을 통해서 2030년 관련 매출 10조 원이 전망이 되고요. 니켈까지 감안하면 15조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업이익은 올해 매출 90조, 자, 그리고 영업이익 5조가 넘는 그러한 금액이 예상이 되고요. 작년과 비교해서 매출 5.6%, 영업이익은 10%가 늘어나는 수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30년까지 포스코 그룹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캐파가 지속적으로 증설된다. 바인딩 계약에 의해서 자, 포스코홀딩스가 실적 모멘텀과 함께 주가 급등은 예견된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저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올해 포스코홀딩스는 아르헨티나 리튬 2단계 사업을 인허가를 받고 자, 지금 리튬 염호에서 포스LX라는 그러한 추출 방식으로 인해서 리튬을 생산해내고 있죠. 추정 매장량이 자, 인수 때보다 6배가 늘어난 1350만 톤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2024년부터 연 2만 5천 톤 생산하면서 전기차 자, 60만 대 물량이죠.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아르헨티나 염호 관련해서 포스코홀딩스가 주가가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핵심적인 성장 모멘텀으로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포스LX라는 자, 리튬을 인산과 결합시켜서 인산 리튬으로 회수함으로써 80% 이상을 수율을 확보하고 있죠. 이런 부분이 앞으로 포스코홀딩스의 아르헨티나 염호발 리튬 관련 성장성을 입증할 수 있는 그러한 핵심 기술이죠. 포스코홀딩스는 자, 지분 60%를 갖고 있는 양극재와 음극재를 동시에 생산하는 국내 유일의 업체로서 핵심 자회사 퓨처엠을 갖고 있습니다. 리튬과 니켈뿐만 아니라 주요 광물 자원에서 경쟁사들을 압도할 만큼의 그러한 엄청난 성장성을 갖고 있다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적정 주가 산정 한번 해볼까요? 자, 양극재, 음극재 가치만 산정해보면요. 2030년 기준 양극재 100만 톤, 음극재가 37만 톤입니다. 4,900만 원, 7,500만, 7만 5천 위안과 중국 환율 188원을 곱하게 되면 양극재 49조 원, 음극재 5조 2천억이죠. 포스코 퓨처엠 지분율 60%를 반영하게 되면 32조 원입니다. 영업이익률 7%로 보수적으로 가정하게 되면 PER 20배 적용할 시에 455만 원이 나오죠. 자, 그러나 앞으로 7년 뒤기 때문에 5%, 1년에 5%로 할인 적용하게 되면 455만 원 나누기 1.407이죠. 자, 잘 따라오고 계시죠? 323만 3,830원입니다. 자, 이어서 리튬과 니켈 가치, 자, 10월 12일 기준 시세를 반영해서 한번 보면요. 2030년 수산화 리튬, 자, 12만 톤 기준 3,192만 원이죠. 3조 8천억입니다. 니켈은 22만 톤 가정할 경우에 3조에 육박하는 2조 9,900억입니다. 영업이익은 할인율 적용해서 4,343억이 나옵니다. PER 30배를 적용하게 되면 13만 원의 가치가 추가가 되죠. 양극재와 음극재, 자, 그리고 리튬과 니켈 가치가 반영이 되면 포스코홀딩스의 적정 주가는 자, 336만 원이죠. 323만 원 더하기 13만 원이 되니까 336만 원입니다. 자, 시가총액 지금 10월 13일 현재 43조 원이죠. 포스코홀딩스의 현재 시가총액이 43조 원이죠. 시가총액 284조까지 갈 수 있는 그러한 핵심적인 주가 급등 모멘텀을 갖고 있습니다. 자, 외국계와 세력 기관들은 이렇게 포스코를 분석하고 있고요. 적정 주가까지 꾸준하게 매수해서 홀딩하는 그러한 전략이 필요해 보이죠. 향후 자, 짧으면 6개월, 길면 1년 이후에 포스코는 적정 주가를 따라갈 것으로 여러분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주식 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만 쏙쏙 뽑히게끔 검색하는 조건 검색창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급등 나올 만한 종목을 포착할 수 있게끔 검색값을 입력하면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장중에 내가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이 자동으로 포착이 됩니다. 자, 저 또한 이 검색기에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지속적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나누해드리는 이 검색기의 성능 검증을 위해서 실제 제 개인 계좌 인증을 좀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기준인데요. 하루라는 거죠. 하루에 여기서 뽑힌 종목으로 사고 팔았을 때, 자, 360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나눔해 드린다는 거니까요. 여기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자, 저와 비슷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자신을 하고요. 자, 검색기를 드리는 방식은요. 저에게 문자 주신 번호로 PDF 파일을 전송해 드릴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장중에 단타 칠 수 있는 검색식도 있고요. 그리고 바쁘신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주린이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단기 매매 수익 검색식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나오는 대로 그대로 세팅을 하시면 저랑 같은 종목을 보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주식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아직 주식할 실력이 안 되더라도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쓸 검색식이기 때문에 미리 이런 거 하나 받아놓고 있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검색식 세팅과 검색기 설정하는 자, PDF 파일을 받아보실 분들은요, 상단의 연락처로 자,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PDF 파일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주식을 하시는 분들께 엄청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무료 이벤트, 제가 딱 한 달만 진행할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인증해 주시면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콕 집어서 상한가 예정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실제로 크게 박살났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빨간불 가득한 계좌로 바뀌는 것을 직접 경험했고요. 제가 어떻게 급등 종목을 딱 집어서 알려드리냐 하면요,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동시호가 시간 8시 40분부터 9시까지죠. 자, 이 시간대 같은 경우에 세력들의 이상수급이 제대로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 시간만 잘 이용한다면 8시 40분부터 9시 사이에 정확하게 제가 세력들의 물량을 포착해서 급등 전망 종목에서 급등 확실 종목으로 바뀌는 바로 그 타이밍에 상한가 갈 수밖에 없는 종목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보내드릴 겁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렇게 무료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자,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푸른기술 시초가 7,980원에 시작했는데요. 자, 어떻게 됐죠? 자, 상한가 30% 10,400원까지 갔습니다. 상한가 제대로 적중해 주었죠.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을 사칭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어나서요. 제가 새로운 텔레그램방을 이렇게 비공개로 우리 구독자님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자, 현재 6,926명 이용 중이시고요. 지금 문의 주시고 입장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9,000명까지만 가입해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비공개로 운영하는 방인 관계로 신청 주신 분들께 제가 비번 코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제가 푸른 기술 종목을 수요일 장 시작 전 8시 37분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요. 정확하게 푸른 기술, 자, 시초가 이후에 상한가까지 갔죠. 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고 참여하신 분들은 편하게 상한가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제가 문자로 상한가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텔레방으로는 추가적인 수익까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금 회복하시려는 분들 꼭 참여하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200만원 하던 계좌가 자, 2천만원 계좌가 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제가 전체 문자를 통해서 문자로 매일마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진입 타이밍부터 시작해서 가격 범위, 자, 자세한 공유 방법 도와드릴 텐데요. 매일마다 전문가가 추천하는 종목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다 보니까요. 자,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 인증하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는 영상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개인 전화번호를 오픈해 놨는데요. 010-8256-8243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답장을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통신사 스팸에 걸려 있어서 번호가 전체 문자 발송에는 누락되어 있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아직 하루에 한 번 상한가 종목 못 받고 계신 분들 혹시라도 계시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자, 다른 휴대폰 번호로 재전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재전송 세 글자 딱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께는 너무나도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가장 먼저 답장 드리면서요. 정상적으로 번호 등록해서 상한가 갈 종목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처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기존에 통신사 오류 있으신 분들은 다른 분 번호로 이렇게 재전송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딱 한 달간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라서요. 채널 운영하는 기간 내내 전문가가 직접 보내드리는 문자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텔레방도 언제 가득 찰지 모른다는 점, 이벤트 기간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거고요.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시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죠? 자, 그래서 이 정보만 무료로 받아보시면 되니까요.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자, 상한가 수익, 급등 수익, 그리고 다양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중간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포스코홀딩스는요, 7월 11일 날 39만원에서 자, 7월 26일 76만원까지 갔다 왔죠. 95%의 수익률을 달성했었습니다. 이후 3개월 동안 급락을 했습니다. 10월 10일, 10월 11월 초 어제에 40만원을 찍으면서 고점 대비 70% 이상 하락하는 그러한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피보나치 수열에서 보시듯이 현재 국면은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되는 그러한 40만원대로 보시면 되겠죠. 이러한 중요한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대응 전략을 가지고 자, 임하시냐에 따라서 그렇지 않은 분들과 수익률 차이가 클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죠. 외국계 증권사와 국내 대형 증권사의 보고서들이 최근에 많이 발간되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그만큼 주가 급등할 수 있는 소지가 큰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핵심적인 엑기스 같은 내용만 전략자료 안에 담아놓고 있고요. 이전에 급등할 때 수급별로 어떠한 가격에서 진입가와 함께 익절가까지 자세하게 제가 통계자료를 이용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툴에 넣어서 미래 가치를 예측해보는 그러한 전략으로 7가지 타점을 제가 정확하게 매일매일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익절가, 익절 후에 재매수가, 이러한 가격까지 제가 매일매일 타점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전략자료 한 번만 구비해 놓으시고 투자하신다면 수익률 누적에 크게 도움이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전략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항상 여러분들은 숫자 7번이나 자 포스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략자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비하시고 투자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 강한 종목은 상당히 강하죠. 자, 수익 여러분들 잘 내고 계십니까? 자, 우리 여러분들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십시오. 말 그대로 백전백패입니다. 자, 히든 종목으로 1년에 한 종목 투자하기, 그리고 전문가가 제공해드리는 대응 전략으로 그대로 따라하기, 이렇게 두 가지만 여러분들 지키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성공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수익은 적게 내고 손실만 확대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수익은요, 쌓이지가 않고 스트레스만 쌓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같이 하자, 같이 해야 급등, 아니 폭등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갈 때, 자, 그리고 내려갈 때 언제 매수를 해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갈피를 못 잡는 분들이 최근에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수와 매도를 잘 잡아서 자, 편하게 편리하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 레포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레포트는 제가 매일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유료로 가입한 사이트입니다. 자, 아래 금액 보이시죠? 월 13만원, 연간 156만원을 내고 제가 정보를 보고 있는 유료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매일 장전에 이렇게 증권사마다 신규 보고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보고서와 정보는 기사화되지 않고요. 먼저 실시간으로 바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사이트는 여의도의 선수들, 자, 세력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시장에 알려지기 전에 미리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종 증권사의 장전 보고서 및 자, 정보를 취합해서 대응 전략을 작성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러한 재료들, 자, 세력들의 매매 전략, 시나리오별 목표가 및 매매 맥점까지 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향후 나올 수 있는 재료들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주식 같이 하자, 같이 하자라고 강조를 드립니다.
같이 하자라고 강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010-8256-8243번으로 여러분은 텔레 혹은 숫자 7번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분들 텔레그램에서 종목 안내 및 대응 전략을 보내드리는데요. 텔레방에 전부 다 초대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방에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보고서 보내드리고요. 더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 같이 하시자고요. 같이 해서 큰 수익, 아니 급등 수익 내보시죠. 아시겠죠? 급등 가능한 히든 종목이죠. 자, 먼저 5대 증권사가 추천한 종목 중에서 자, 외국계 보고서 cross checking하죠. 자, 그리고 제가 직접 기업 탐방도 가서 IR 담당자 미팅을 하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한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합니다. 제가 삼성증권에서 자, 10년 넘게 근무했습니다. 자, 아는 네트워크 지인들이 많겠죠. 그러한 지인들을 통해서 이러한 추천 종목, 고급 정보가 들어있는 이러한 추천 종목에 대해서 자, 일주일에 2번 정도씩 받아보죠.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미래 신수용 사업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미래 먹거리가 될 로봇 산업 관련주입니다. 자, 이 로봇 관련 기술로 인해서 드디어 전 세계, 특히 미국에서 이 기술력을 인정받았고요. 자, 9월부터는 전 세계 1위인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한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은 꾸준하게 매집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해 7월부터 일반 개인 주주님들 모르게 꾸준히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종목이 왜 중요하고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글로벌 기업인 삼성. 자, 삼성이 최근에 로봇 관련 사업에 5천억을 투자하기로 공표했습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 최고의 인력기업인 삼성이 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핵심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강소기업들까지 공격적으로 인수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요즘, 브레이크 없는 삼성의 인수전, 2030년 로봇 시장이 213조 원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2023년 1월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인수에 이어서 지속적인 M&A를 시도하는 삼성의 공격적인 행보, 로봇 SI까지 독식하려는 그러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협동 로봇, 의료 로봇, 물류 로봇. 자, 여러분 잘 아시는 AMR과 AGV가 있죠. 타겟형 로봇 다양화로 향후 10년간 600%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 및 계열사의 로봇을 확대 적용하면서 AI 시장 확대로 새로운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핵심 산업군으로 로봇 산업이 부상하고 있죠. 이래서 삼성이 미래 먹거리인 로봇 산업에 5천억을 투자하는 그러한 공격적인 행보를 공표하고 있죠. 자, 여러분, 로봇이 왜 미래 먹거리일까요? 당연히 산업화가 되어 있는 로봇들, 협동 로봇뿐만 아니고요. 자, AMR 물류 로봇들, AGV까지 있고요. 또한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다양한 방면에서 인공지능 기능까지 탑재해서 챗GPT와 AI 광풍에 로봇 기능까지 추가가 된다면 이전의 산업혁명의 차원을 넘어서 획기적인 산업 고도화로 생산성뿐만이 아니라 미래 먹거리로서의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고 전세계 유명 석학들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을 비롯한 테슬라, 미국의 유명한 제조업체들이 최근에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큰 이유가 되겠죠. 협동 로봇을 비롯해서 물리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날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죠. 삼성과 테슬라, GM 그리고 해외 유수의 공룡 기업들의 로봇 도입은 현재 그리고 5년 안에 대세로 자리 잡아갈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 따르면요, 2033년 전 세계 로봇 시장 규모가 300조 원 가까운 그러한 놀라운 규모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미래 먹거리로서 급부상할 수밖에 없는 로봇 산업의 핵심 기업들의 인수전에 대기업들이 뛰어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테슬라는 올해 공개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통해서 이족 보행 로봇의 미래 성장 가치가 200억에서 300억 정도라고 밝혔는데요. 세계 언론들은 옵티머스 공개를 시작으로 해서 테슬라가 전 세계 로봇 시장에 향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AI 기능까지 탑재된 산업형 로봇에 이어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파장은 예상보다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테슬라는 향후 5년간 로봇 산업에 20조 원을 투자해서 공격적인 행보가 당연히 예상되고요. 관련해서 로봇 제조뿐만 아니라 로봇 SI까지 커버하는 멀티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로봇 사업에 그야말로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로봇 관련주이고요. 로봇 제조 기술력뿐만 아니고 로봇 SI까지 가능한 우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 삼성 이재용 회장이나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M&A 대상 기업에 수차례 오르내렸던 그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로봇 시장은 앞으로 5조 원 이상의 경제적 효과가 있을 것으로 삼성 내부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티로보틱스가 올 한 해만 8개월, 9개월 동안에 800%와 700%의 폭등세를 기록했죠. 이처럼 로봇 관련주들은 최소한 7배, 많게는 10배 이상의 주가 급등을 단기간에 가져왔습니다. 제가 추천드릴 종목의 장기간 10년간의 월봉입니다. 저가 부분에서 이렇게 장기간 횡보를 하고요. 지난 9월에 2억 7천만 주의 거래 급증이 발생하면서 본격적인 주가 급등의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히든 종목은 시가총액 1,500억 내외의 코스닥 상장 기업이고요. 로봇 제조 기술과 함께 로봇 SI까지 가능한 강력한 기업이죠. 테슬라와 삼성이 눈독을 들이고 있는, 앞으로 세력들이 매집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급등한다면 여러분들은 10배 이상, 아니 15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슈가 부각되면 급등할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리 받아가셔서 매수해 놓으시고 기다리시고 급등할 때 익절을 통해서 대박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종목 추천드리기 앞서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음 중 로봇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1번 휴림로봇, 2번 한화오션, 3번 로보로보, 4번 티로보틱스입니다. 이 중에서 로봇 관련 기업이 아닌 것, 정답을 숫자로만 적어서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십시오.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010-8256-8243번으로 정답 번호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히든 종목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가오는 연말을 맞이해서요, 올해 남은 두 달 동안 급등할 수 있는 최고의 급등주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건데요. 자, 11월 최고의 급등주와 지금까지 설명드린 대박날 히든 종목, 이 종목들의 종목명과 적정 매수가, 최종 목표가, 자, 그리고 손절가, 추천 근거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정리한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부 보내드릴 거고요. 퀴즈 정답을 상단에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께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퀴즈 정답은 문자로 상단의 연락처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특히 이 히든 종목은 적정 가격 매수 시에 10배 이상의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이 11월 최고의 급등주와 함께 올해 남은 두 달간 이 히든 종목 바로 10배 이상 수익이 가능한 종목을 받으셔서 연말까지 여러분들 모두가 풍요로운 수익을 보시면서 즐겁게 주식 매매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